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오늘 이십이 년 국가직 어, 선발 인원이 이제 지금 공개되었는데요. 매년 이맘때쯤 되면은 이제 뭐 국가직이나 지방직이나 이제 선발 인원을 보고서 공무원 수험생분들이 고민에 많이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어, 작년에 비해서 인원이 어, 올해 유독 많이 뽑네, 이제 이런 직렬을 보면은 많이 고민을 하실 거예요. 아, 저거 혹시 기회 아닐까? 저 직렬로 한번 바꿔볼까? 아마 이렇게 고민하시는 수험생들 계실 거예요. 그 수험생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간단하게 제 의견을 좀 알려드릴게요. 어, 우선은 정부에서 올해까지는 어쨌든 공무원 인원을 많이 뽑는다고 했고, 각각 직렬마다 좀 다를 수 있지만 작년에 비해서 많이 뽑는 직렬도 있을 거고 작년에 비해서 적게 뽑는 직렬도 있을 겁니다. 특히나 올해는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공무원 이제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어, 충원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만큼 더 많이 뽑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어, 본인의 어떠한 본인이 수험생들이 그동안 준비했던 직렬과 다른 직렬, 즉, 어, 선택 과목이나 이제 뭐 전공 과목이나 본인이 준비했던 직렬이 아닌데 타 직렬이 많이 뽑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직렬에 한번 지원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수험생들이 은근히 계실 거예요. 어, 매년 있기 때문에 관련돼서 어, 제 의견을 좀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여러분들이 국가직과 지방직이 있는데 어떤 수험생들은 국가직을 주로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또 어떤 수험생들은 지방직 위주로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어, 두 개의 시험을 같이 준비할 수 있는 수험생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다른 직렬, 자신이 지금까지 준비했던 직렬이 아니라 다른 직렬을 준비하시는 수험생들은 아마 공통 과목을 제외한 이제 전공 과목이나 뭐 선택 과목이 겹치지가 않을 거예요. 그 말은 한두 과목이 더 늘어나는 것을 뜻합니다. 인원수를 많이 뽑는다는 거는 물론 그렇게 인원수를 많이 뽑기 때문에 어 왠지 어, 많이 뽑으니까 컷이 내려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인원을 많이 뽑으면은 자연스럽게 많은 수험생들이 몰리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원을 적게 뽑는 직렬은 그만큼 적은 인원들끼리 경쟁을 하는 거고, 인원을 많이 뽑는 직렬들은 많은 수험생들이 다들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경쟁은 치열합니다. 물론 최종 경쟁률이나 최종 합격 컷은 이제 시험을 봐야지, 지원을 해봐야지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까지 수험생분들이 판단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닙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기존에 자신이 준비하던 직렬의 과목들과 그리고 지금 많이 뽑는 직렬에 고민하시는 수험생분들이 만약에 그 직렬을 선택하게 되면은 과목이 추가가 되는 걸 뜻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기존에 준비하던 직렬도 그리고 다시 새롭게 준비하는 직렬도 애매해진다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어떤 특정 직렬이 작년에 비해서 올해 많이 뽑아요. 국가직에서. 그러면은 어떤 분들에게 기회인, 기회이냐면 원래 그 직렬을 준비하시던 수험생분들에게는 기회입니다. 하지만 타직렬 수험생분들에게는 기회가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 그만큼 과목을 다시 바꿔야 하고 그 짧은 시간 안에 내년 사월 국가직 전까지 그 과목을 공부하는 게 타 과목과 또 같이 병행해야 되잖아요. 쉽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만약에 그렇게 해서 굳이 지원을 했어요. 근데 문제는 지방직에서 또 본인이 어, 준비하는 직렬의 과목들을 소홀하게 합니다. 소홀하게 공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지방직에서 본인이 원래 준비하려고 했던 직렬 공부도 애매해집니다. 그래서 국가직이든 지방직이든 둘 다 애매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큰 문제는 뭐냐면 저희도 이제 합격생들을 그동안 많이 배출하면서 합격을 위해서 갑자기 직렬을 바꾸거나 합격을 위해서 자신의 어, 어떠한 본고지가 아니라 다른 지역을 막 지원하거나 합격을 위해서 자신이 준비한 직렬이 아니라 타직렬을 준비했던 합격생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그런데 대다수가 현직 가서 일하실 때 다들 후회하고 누군가는 의원면직도 하고 누군가는 공무원 일을 하면서 다시 시험을 준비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즉 이 문제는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지금 당장 합격이 중요해 보이기 때문에 어, 직렬은 상관없다, 나는 그냥 공무원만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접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문제는 이제 현직에 갔을 때 현직에서도 이제 다양한 어려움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본인이 원하니, 원하지 않는 직렬에서 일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 적응을 못합니다. 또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각각 이제 뭐 기관마다 특색도 다르고, 또 어떠한 곳은 예를 들어서 뭐 음, 지연, 학연 뭐 이런 것도 무시 못하는 경우도 많고 정말 다양한 문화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현직 수험, 현직 합격생분들도 후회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만약에 어떠한 직렬을 준비한다고 했을 때 분명히 앞으로 지방직도 마찬가지겠죠. 뭐 경쟁률이나 뭐 선발 인원 이런 거 다 뜨면서 상당히 많이 혼란이 될 거예요. 그런데 결국 최종 목표는 여러분들이 진짜 원하는 직렬을 정하시고 집중을 하셔야 합니다. 문제는 여러분들과 같이 경쟁하시는 수험생들 중에서는 이런 거에 휘둘리지 않고 오로지 자신이 준비하는 직렬에 집중해서 공부하시는 수험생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 이제 합격에 더 가까워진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국가직 인원이 나왔지만 앞으로 지방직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너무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뭐 휘슬리거나 뽑는 인원으로 갑자기 막 우왕좌왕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진짜 하고 싶은 직렬을 정하셨다면 어 지역이나 아니면 뽑는 인원이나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실력으로만 어 승부를 내셔야 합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뽑는 인원 또는 뭐 경쟁률 아니면 지역 많은 고민을 하게 될 거예요. 하지만 현직에 갔을 때 여러분들이 정년까지 일을 한다고 했을 때 본인과 맞지 않는 지역이나 직렬을 만약에 선택하게 된다면 후회하게 된다. 그리고 어차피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수험생들의 실력 향상밖에 없습니다. 그냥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갑자기 욕심내가지고 전혀 준비하지 않았던 직렬인데 많이 뽑는다고 해서 그 직렬을 갑자기 준비하지 마세요. 그러면 기존에 준비했던 직렬도 애매해지고 갑자기 준비하는데 그 짧은 시간에 그 직렬을 기존에 준비했던 수험생들에 비해서 잘하기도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여러분들이 어떤 뭐 이렇게 경쟁률이나 아니면 뽑는 인원 이런 거에 너무 어, 우왕좌왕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간단하게 제 의견을 알려드렸고요. 다들 좋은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좋은 밤 되세요.